아, 네, 안녕하세요. 큐앤리브즈 대표를 맡고 있는 성현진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블렌딩 티만 전문적으로 연구 개발하는 업체고요. 이제 앞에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직접 알앤디 쪽에 주력을 해가지고 이제 한국적이면서 저희 큐앤리브즈만의 스타일대로 이제 블렌딩을 전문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업체인데요. 어, 앞에 제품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면은 앞에 보시는 제품들이 이제 저희 시그니처 팔 종 라인이에요. 그래서 홍차를 베이스로 아니면은 이제 허브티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큐앤리브즈만의 재해석된 블렌딩 티를 많이 만들고 있는데요. 이제 서울 breakfast라고 해가지고 홍차, 그 한국 홍차와 인도, 스리랑카 홍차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볶은 약콩을 같이 넣어서 한국식으로 재해석한, 그리고 한국인의 입맛을 위한 블렌딩 티를 개발한 티도 있고요. 그리고 커피 대용으로 드실 수 있는 이런 제가, 어, 실론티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어, 연한 아메리카노 맛처럼 즐기실 수 있는 티도 있습니다. 저희 큐앤리브즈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더욱더 다양하고 다채로운 블렌딩 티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하단에 이메일 주소나 저희 웹사이트 주소 안내해 드릴게요. 웹사이트에 들어오시면 더욱더 다채로운 블렌딩 티 만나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